안녕하세요, 일비 여러분. 인류는 1차 산업혁명, 2차 산업혁명, 3차 산업혁명을 넘어 초연결, 초융합, 초지능을 목표하는 4차 산업혁명을 맞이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전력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뉴 에너지 파이낸스에서 발표한 2030 에너지 시장 전망 보고서에 의하면 개발도상국은 향후 폭발적인 전력 수요 증가가 예상된다고 밝혔고, 선진국에서는 에너지 소비 효율이 높아지면서 비교적 점진적으로 전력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우리나라 전력 수요 증감은 제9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발표에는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AI, 5G, 빅데이터 등에 따른 스마트 공장, 스마트 시티, 스마트 홈 확산 시 전력 수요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분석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스마트 공장 부문에서는 전력 소비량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고, 스마트 시티와 스마트 홈 부문은 전력 소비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스마트 공장 부문에서의 전력 소비량 감소 전망에 반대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한국전기연구원 손성호 선임연구원은 스마트 공장은 단순히 공정만 바꿔 효율을 향상하는 것이 아니라 제품의 기획부터 판매까지의 모든 생산 과정에서 ICT 기술을 적용 및 활용하는 것을 추구하므로 그 결과 전체적인 전력 소비는 기존보다 늘어날 것으로 예상한다고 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전력 수요의 증감을 구체적으로 수치화하기는 힘들지만 큰 시각에서 봤을 때 전력 수요가 증가한다는 주장이 설득력 있어 보입니다. 이 외에도 환경부에서 발표한 오는 2025년까지 전기차 113만 대를 보급할 것이라는 발표와 데이터 센터의 수요 증가, 반도체 산업과 같은 높은 차원의 산업들이 발달하면서 전력 수요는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이상기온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우리나라 연평균 기온은 과거 30년에 비해 최근 30년에 연평균 기온이 1.6도 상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세계적으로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교토의정서, 파리기후협정을 채택하며 이상기온에 대처하고 있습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지구 평균 온도 상승을 산업혁명 전 대비 1.5도 이하로 낮추기 위해서는 전 세계가 함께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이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전력 통계를 통해 최근 우리나라 발전량 비중을 알 수 있고 또한 화석연료 발전을 통해 배출하는 이산화탄소량이 세계 10위 내에 위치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에서는 에너지 전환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2030년까지 신재생에너지 발전량 비중을 20% 확대하고 원전 축소로 감소되는 발전량을 태양광, 풍력 등 청정에너지로 대체 공급할 것을 계획했습니다. 2030년 기준 석탄 발전기를 24기 폐지할 것으로 계획했고 추가 석탄 발전량에 제약을 걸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한 효과로 정부는 온실가스가 2017년 대비 23.6% 감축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따라서 석탄화력 발전 등으로 인한 탄소 배출이 많은 우리나라에서 탄소 저감 대책을 따르기 위해서는 신재생 에너지 발전의 확대는 불가피해 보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신재생 에너지로 인해 발생할 문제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은 무엇이 있을까요? 신재생에너지 발전량이 증가하면 여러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기저발전의 경우는 대부분 출력 제어가 가능하지만 신재생에너지의 대표인 태양광과 풍력발전은 기상 조건에 따라 출력이 변동합니다. 따라서 전력 생산량을 정확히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기존의 전력계통은 일반적으로 전력 수요에 맞춰 공급을 일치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상의 영향을 받는 신재생에너지원이 대량으로 계통에 연계되면 전력 수요의 변동에 대응할 수 있는 공급력의 변화가 심화됩니다. 또한 변동성이 강한 재생에너지는 출력 예측에 대한 오차가 크고 제어가 어려워 계통 관리하에서 수급 운영이 복잡하고 어렵게 됩니다. 신재생에너지가 확대되어 전원 믹스에서의 비중이 높을 때 부하량 수준과 발전량 수준이 반대로 움직일 가능성 또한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부하량 수준이 높은데 재생에너지의 발전량이 낮고 공급 예비력이 부족하면 주파수는 하락하여 수급 불균형에 따른 정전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부하량 수준이 낮지만 재생에너지의 발전량은 높고 화력발전의 최소 출력 이상으로 재생에너지가 많아지면 출력 제한이 이뤄집니다. 또한 주파수의 비이상적인 변동이 전력계통의 안정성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기존 전력계통의 원자력 및 화석연료 발전기는 회전체의 관성을 통하여 교류 전력을 생산하면서 60Hz를 기준으로 주파수 변동의 허용 범위 내에서 주파수와 전압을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 전력계통의 부하량이 상승할 경우 발전기는 공급 부족으로 인해 계통에 운동에너지를 공급함에 따라 터빈의 회전 속도가 감소하면서 주파수가 하락하게 됩니다. 반대로 부하량이 하락할 경우 발전기는 계통의 운동에너지를 흡수함에 따라 터빈의 회전 속도가 증가하면서 주파수가 상승하게 됩니다. 기존의 원자력 및 화력 발전기의 비중이 높은 전력계통은 전력수급 불균형으로 인해 주파수 및 전압의 변화가 나타나더라도 계통의 관성이 높아 특정 주파수와 전압의 범위 내로 복원이 가능한데요.
그러나 신재생에너지는 기상에 따른 출력의 변동이 심하고 이로 인해 계통의 주파수 및 전압의 변동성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신재생에너지는 계통의 관성을 저하시켜 전력수급 불균형이 발생하면 정상 수치로 쉽게 복원되지 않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계통이 불안정해지고 주파수의 빠른 변화는 전기기기나 설비의 손상을 야기하며 대규모 정전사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 정부는 탈원전 정책을 시행하고 있고 2050 탄소 중립을 선언, 탄소중립기본법을 제정하고 신재생에너지의 비중을 늘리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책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있는데요. 전력계통 전문가인 장길수 고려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 교수에 따르면 첫 번째 문제는 신재생에너지의 전압 안정화 약화입니다. 제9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을 통해 우리나라 전기 품질이 세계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러나 신재생에너지의 확대는 전압 안정화가 약화되고 결국 전기 품질이 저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낮은 설비 효율입니다. 최대 전력 수요가 발생하는 시점에서 발전기가 자체 전력 용량의 몇 퍼센트를 낼 수 있는지 피크 기여도로 판단하는데요. 석탄 원자력과 같은 발전소는 피크 기여도가 100%입니다. 그러나 신재생에너지의 경우 15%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어 재생에너지 3020의 30년 기준 신재생 전원의 설비 용량은 58.5기가와트이지만 피크 기여도를 기준으로 산정한 실효 용량은 8.8기가와트에 불과한데요. 즉 8.8기가와트의 전력을 생산하기 위해 58.5기가와트에 해당하는 송배전 설비가 필요하게 됩니다. 따라서 신재생에너지원이 대규모로 보급되는 환경에서도 전력계통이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는 신재생에너지의 불확실성을 제거할 수 있는 정확한 발전량 예측기술, 전력 생산과 소비의 전반에 걸쳐 높은 전력 효율성을 가질 수 있는 전력 시스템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여러 해결 방안이 있겠지만 우리는 스마트 그리드의 측면에서 이 문제를 바라보고자 합니다. 한국전력공사에 따르면 스마트 그리드는 전기 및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하여 전력망을 지능화 고도화함으로써 고품질의 전력 서비스를 제공하고 에너지 이용 효율을 극대화하는 전력망입니다. 한국 스마트 그리드 사업단에 따르면 스마트 그리드의 구성 기술로는 스마트 계량기, 에너지 관리 시스템, 에너지 저장 시스템, 배전망 관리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AMI는 수용가에서 소비되는 전력의 양을 측정하고 과거 소비량 기반의 분석 및 향후 소비량을 예측하여 전력의 효율성을 높이는 기술입니다. 스마트 미터를 사용해 실시간으로 전기 사용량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시간대별 전력을 측정하고 데이터를 중앙으로 전송합니다. 이렇게 모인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전력회사들은 소비자의 전력 사용량에 맞춰 차등적으로 전기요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를 이용하여 사용자별 전력 사용 패턴을 파악하고 최적화된 전력을 공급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소비자들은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게 되고 국가적으로는 전력의 낭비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EMS는 에너지 사용을 개선하는 기술입니다. 적용 분야에 따라 가정용, 건물용, 설비용 에너지 관리 시스템으로 분류됩니다. 건국대학교 겸임교수이자 IT 칼럼니스트인 유성민 교수는 EMS가 두 가지 방면으로 에너지 효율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에너지 효율화를 위한 구조적 개선입니다. EMS는 현재의 시설 상태를 분석하여 보다 효율적인 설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건물을 설계할 때 에너지 플러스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설계 건물의 예상 전력 사용량을 파악하고 설계자는 에너지 효율화 측면에서 설계 개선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효율적인 운영으로 에너지 사용을 효율화하는 것입니다. 구글의 자회사 딥마인드는 우수한 AI 기술력을 바탕으로 2016년부터 EMS에 활용되는 에너지 절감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술을 구글 내 데이터 센터에 9개월간 적용해 냉각 시스템을 제어하게 했습니다. 이것으로 전년 대비 약 30%의 에너지를 절감하는 효과를 얻었습니다. 국내 실증 사례는 KT가 AI 기반 EMS를 출시하여 2018년 8월부터 2019년 9월까지 세 곳의 실증을 진행하였고 10%의 전력을 절감했습니다. SKT 또한 AI 기반 EMS를 개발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ESS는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장치를 의미합니다. 신재생에너지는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일정한 발전량을 기대할 수 없는데 ESS를 이용해 전력이 남을 때 저장하고 전력이 모자라거나 전기요금이 높은 시간대에 전력을 꺼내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ESS 기술이 보편화되면 불확실성을 띤 신재생에너지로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KT에서는 인공지능 에너지 관리 플랫폼을 통해 고객 맞춤형 최적 운전 서비스와 ESS 운영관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제 경기도 과천에 위치한 스마트 에너지 관제센터에서 실시간 전력 사용 현황 등의 데이터를 24시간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장애 발생 시 원격 수리도 가능합니다. ADMS는 차세대 배전 지능화 시스템으로 배전선로의 전압과 전류, 고장 정보 등 선로 상태를 원격에서 실시간으로 감시 제어함으로써 고장 발생 시 고장 구간을 최소화하고 신속한 복구로 정전 시간을 최소화하는 시스템입니다. 한국전력연구원은 복잡해지는 배전망 변화에 대응하여 인공지능 기반 배전망 운영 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사례 외에도 인공지능과 전력 시스템이 만나 전력 사용의 효율을 높이는 사례가 많이 있는데요. 딥마인드는 700기가와트 규모의 구글 풍력발전소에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적용했고 기상예보와 과거 풍력 터빈 데이터를 입력한 인공신경망을 활용하여 36시간 전의 풍력 발전량을 미리 예측했습니다. 이 결과 1년이 지나지 않아 딥마인드의 머신러닝 알고리즘은 풍력 에너지의 가치를 약 20% 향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스마트 그리드의 문제점도 발생하게 되는데요. 문제점의 핵심은 보안입니다. 시장 분석기관 가트너는 2004년에 핵심 인프라에 IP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것이 사이버 공격자들을 강하게 유인할 수 있다고 경고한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실제로 2009년 푸에르토리코에서 일어났던 스마트 미터 해킹 사건이 있습니다. 전력 시스템은 국가 안보 문제와 직결되므로 전력 시스템의 보안 문제는 매우 중요합니다. 미 전력연구소 수석기술연구원 크리스틴 허츠호그는 머신러닝을 통한 자동 스마트 그리드 모니터링은 전문 해커 유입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 실리콘밸리에 위치한 내셔널 그리드 파트너는 최근 사이버 보안 모니터링을 위해 AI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이 기업은 스마트 그리드 구축과 유지, 업데이트 등 다른 작업에도 AI를 적용하여 자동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탈원전, 환경오염, 에너지 자립 등의 문제로 분산에너지 자원인 신재생에너지 발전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을 지닌 신재생에너지로 안정적인 전력 공급과 전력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스마트 그리드의 기술을 알아보았습니다. 전력 시스템이 인공지능 기술과 만나 빠르게 진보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인공지능 전문가인 김정호 카이스트 전기전자공학부 교수는 국가 전력망을 인공지능으로 최적화하는 것이 원자력 발전소를 추가로 세우거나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는 것보다 더 큰 투자 효과를 얻는다고 말하며 전력 시스템과 인공지능의 융합을 강조했습니다. 전력 ICT 박성준 연구원장에 따르면 기상 상황에 따라 매우 가변적인 태양광, 풍력 등의 발전량을 인공지능을 통해 정확하게 예측함으로써 신재생에너지가 전력계통에 미치는 리스크를 최소화할 날도 멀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 한국전력 KDN은 2017년 전력그룹사 최초로 인공지능 연구개발 전담 조직인 전력인공지능센터를 개설했고 한국전력공사에서는 2021년 기준 R&D 예산으로 4,554억을 책정하여 전력망을 지능화하는 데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렇듯 기후변화 문제 해결과 지속가능한 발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는 새로운 전력 시스템인 스마트 그리드의 필요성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